서귀포 의료원에 부스터샷 맞으러 왔어요. 아유, 주사 그만 맞는 줄 알았더니 그래도 맞게 돼서 다행입니다. 저희 집에서 한 삼십 분, 삼십오 분 정도 차로 달려와야 있습니다. 주사 다 맞고 갑니다. 오, 여기는 한라산이 띠 바로 보이네요. 한라산 꼭지. 그래갖고 몸이 아직은 좀 안 좋아요. 그, 그 어깨가 조금 쑤시고 약간 몸살 난 것처럼 조금 소름이 조금 돋고 뭐 그런 상황입니다. <clears throat> 그래서 <clears throat> 오늘 날씨가 약간 맑았다 흐렸다 그런 상황인데요. <clears throat> 그래서 <clears throat> 오늘은 이렇게 전기난로를 이렇게 켜고 담요도 이렇게 덮고 그리고 쌍화차, 쌍화차 한 잔을 이렇게 타가지고 왔어요. 제가 드디어 이 책을 다 읽었어요. 구백사십 페이지짜리 이전 세계의 연대기. 아, 올해가 가기 전에 진짜 읽었네요. 근데 생각보다 이 책이 그닥 재미없지는 않아요. 이렇게 두꺼워서, 음, 엄청 좀 긴장을 했는데 그래도, 어, 물론 이 안에 전문적인 온갖 바위의 이름과 지구가 생성되는 중간중간에 그 연대의 이름과 뭐 그런 거가 잔뜩 있기 때문에 그 전문적인 지식은 제가 그냥 쑥쑥쑥쑥 읽고 말았어요. 뭐 제가 그걸 외워서 뭐 논문을 쓸 것도 아니고 뭐 전공자도 아니고. 근데 단지 조금 아쉬운 건 내용을 조금 줄이더라도 좀 사진이 있었으면, 무슨 암석은 무슨 색깔이고 무슨 무슨 무늬가 있고 뭐 이런 게 설명이 돼 있는데 사진이 없으니까 일일이 뭐 저기 뭐야 검색해서 찾아봐야 되는데 그것도 한두 번이지. 그게 좀 짜증나더라고요. 이왕이면은 뭐 몇 페이지 정도는 좀 사진을 좀 넣었으면 좋겠다 하는 아쉬움이 좀 있고요. 이 책을 이제 좀 말씀을 드리자면 이제 아주 지루하지 않은 범위 내에서 <laughs> 말씀드릴게요. 그 미국이 우리나라보다는 엄청나게 큰 땅덩어리잖아요. 근데 그 유럽, 아니 미국의 그 땅을 이렇게 종단이 아니고 횡단으로 쭉 지나가는 그 도로가 있나 봐요. 팔십 번 주간 고속도로라고 하던데요. 그게 이제 대륙, 이제 그 횡단하는 고속도로인가 봐요. 근데 그, 그 라인을 중심으로 이제 얘기가 진행이 돼요. 그래서 보면 그 이제 고속도로를 뚫으려면 우리나라는 이제 경부고속도로가 이제 큰 과업이었지만 그 고속도로를 뚫다 보면 산맥도 지나가고 분지도 지나가고 뭐 습지도 지나가고 늪지도 지나가고 사막도 지나가고 아무튼 이 땅땡이 스테 스케일이 뭐 아무튼 우리나라 사람으로 이해가 안 갈 정도인데 엄청난 그, 그 지형을 막 이제 뚫고 이제 도로를 뚫고 지나가야 되잖아. 뚫고 만들어야 되잖아요. 그러, 그러는 과정에서의 이야기들 이런 게 있고요. 그리고 첫 초창기의 설명이 좀 이 책을 쓰신 분이 이과만 이과 감성만 있는 건 아닌 것 같아요. 우리가 소설책 같은 거 읽으면 첫 번째가 그 공간적 배경을 좀 설명하잖아요. 뭐 무슨 산이 있다든가 뭐 흐르는 냇물이 있다든가 무슨 꽃이 피었다든가 바위의 색깔은 무슨 색깔이고 뭐 양들이 풀어져 있다든가 뭐 이런 그런 주변의 그 공간적 배경을 설명하듯이 여기도 이제 그런 식으로 표현이 돼 있기 때문에 처음에는 문학 작품 그 초, 초기 그 배경 설명 이런 것처럼 이렇게 느껴지게 글을 썼어요. 그러니까 그런 얘기가 이제 쭉 있고, 그 다음에는 보면 이 그 팔십 번 주간고속도로 쭉 뚫으면서 이제 그, 그, 그걸 이제 미리 이제 뚫으려면은 거기에 어떤 바위가 있고 뭐 어떤 지층이 있고 이런 걸 해야 되니까 이제 그, 음, 지질학자들이 많이 투입이 돼요. 그래야 이제 그거를 어떤 규모로 공사를 해나갈 건지 그 층은 건드리면 안 되는 층도 있고 뭐 이런 게 나오잖아요. 그 지질학자들이 미리 투입이 돼야. 그래서 그런 걸 계속 조사하면서 이렇게 쭉쭉쭉쭉 지나가요. 근데 이 지질학자들이 우리나라는 그 지질학자들의 규모가 어떤지 모르겠는데 여기는 이, 이 사람들이 되게 이제 중요하고 이 사람들이 에너지 회사에 많이 고용이 돼 있어요. 왜냐면 이제 가다 보면 석유 나오는 땅도 있고요. 뭐 금이 나오는 땅도 있고 구리도 나오고 뭐 이렇게 지하 자원이 계속 나오다 보니까 이 에너지 회사들이 이제 이 사람들을 투입을 해서 이 사람들은 이제 뭐 학문적인 연구도 되겠지만은 이 사람 그, 그 사람들 고용, 고용한 그 에너지 회사들은 이제 돈벌이가 목적이죠. 어디가 석유가 나온다.
금이 나온다. 이러면 이 사람들 입장에서는 그게 이제 뭐 그냥 지나쳐갈 얘기가 아니잖아요. 그러니까 그런 걸 미리 막 선점해갖고 뭐 해야 되니까 어마어마한 그 자원들을 다 이제 찾아가면서, 아, 근데 너무 재밌는 건요. 표현대로 따지면 뭐 예를 들어 도로 밑에 어디를 캤는데 색깔이 무슨 어떤 색깔의 돌이 나온다. 아, 이 색깔의 돌이 나오면 이 밑에는 뭐가 있고 그 밑에는 석유가 있다. 뭐 이런 걸 찾아내는 거예요. 흥미가 진진하지 않겠어요? 응? 아, 그런 얘기가 있고, 또 하나는 이제 쭉 가다 보면 뭐 이게 허벌판 사막이나 이런 데 보면 이제 외딴집 같은 게 이렇게 있잖아요. 그러면은 그 외딴집에 사는 사람들의 이야기 같은 것도 에피소드로 나오고요. 그 지질학자들의 개인적인 그 삶에 대한 그, 그 이야기도 좀 나와요. 근데 이 저기 뭐야 그 외딴집에 사는 사람들 이야기 에피소드들 중에는 좀 되게 웃긴 게 이게 있는 거예요. 우리나라는 어떤 사람이 무슨 중대 범죄를 저지르면 옛날 소설 같은 데 보면 산으로 들어가 막 숨잖아요. 근데 여기는 예를 들어 동부에서 무슨 살인 같은 거를 저지르면 이제 서부로 도망가는 거예요. 근데 이제 도망가는 자들도 아무데나 도망갈 수가 없고 뭔가 도로를 따라서 뭐 마차를 타든 말을 타든 뭐 어떤 길을 따라 쭉 가야 되잖아요. 그러면 중간중간에 이렇게 잠도 자야 되고 밥도 먹어야 되고 말이 있다면 말도 물도 줘야 좀 줘야 되고 뭐 꼴도 먹여야 되고 이래야 되잖아요. 근데 그 허벌판에 집이라는 게 몇 개 없으니까 들르는 데가 뻔한 거예요. 그래갖고 여기 어떤 아주머니 한 분은 이제 그런 책을 내시려고 하다가 이제 나중에 후환이 두려워가지고 혹시 해코지 당할까봐 이제 출판은 못 하셨다는데, 그분이 이제 생각한 그 책의 가 제목이 그거예요. 내가 만난 살인자들. <laughs> 얼마나 많이 만났으면 내가 만난 살인자들이라는 책을 다 쓰려고 했겠어요. 뭐 살인자든 경찰이든 아무튼 그 집을 통과하지 않으면은 갈 수가 없으니까 뭐 그런 얘기도 있고요. 또 하나는 뭐냐면 이런 게 있어요. 막 그 어디를 막 이렇게 파다 보니까는 금이 엄청 나온 거예요. 금, 금맥을 찾은 거죠. 그래서 사람들이 이제 그 동네 사람들이 이제 더 이상 소를 먹이지 않고 더 이상 양을 먹이지 않고 본인의 본업을 다 버리고 금 캐느라고 난리가 난 거예요. 뭐 그 금을 캐면 그걸로 이제 한 몫에 다 모든 게 해결이 되는데 뭐하러 일하겠어요?
그러다가 이제 조금씩 사금을 캐고 손으로 막 그냥 캐고 뭐 이러다가 언제부턴가 이제 폭파술, 이제 뭐 다이나마이트 같은 거 묶고서 이제 폭발을 해갖고 한꺼번에 우르르 무너뜨려갖고 금을 주워가는 이런 방법으로 이제 바뀌었는데, 그 폭파 사고로 이제 어떤 광부가 하나 사망을 했어요. 근데 이 사람을 묻으려고 땅을 파는데 그 묘자리에서 또 금이 나온 거예요. 그 인부하고 거기 문상객들은 이제 이 사람의 장래가 붙인 거예요. <laughs> 그 장례식 와중에 금주석 아니라고. <laughs> 뭐 아무튼 그랬다는 이야기도 이제 좀 나오고요. 그래서 이 책이 이제 뭐 그 지루할 새가 없이 이제 그 이제 너무 전문적인 이야기가 나온다 싶으면 이제 사람 사는 이야기도 좀 나오고, 또 그것이 이제 이제 어떤 이제 미국의 어떤 경제에 어떤 영향을 미치나 뭐 이런 것도 좀 나오고, 그러다 보니까 이제 구백사십 페이지지만 올해가 넘어가기 전에 어찌 됐든 읽었습니다. 이, 이 책을 좀 쓴 사람이 너무 너무 드라이하지 않게 써가지고 어, 읽, 읽을 수 있어서 아주 너무 좋아, 좋았습니다.